적팀은 지금 마치 듀오가 두 마리인 것처럼 픽이 잡혔네. 듀오가 두 마리인 것처럼. 아, 예. 아, 적팀도 멤버가 베스트는 아니구나. 멤버가 베스트는 아니네.
하고 있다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독보적이라고. 오늘은 운이 좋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다 자기 운이야.
무기에 너무 의존하는군. 무기가 없으면 싸울 수 없.
자, 일단은 이쪽에 지금 1번 와드가 박혔는데,
어때? 멋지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혹시나 지금 인베가 올 수 있으니까, 인베를 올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일단은 대기치고 있자. 대기치고.
회 돌려. 핏빛 빨강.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눈을 떠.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좋은데.
그럼 가세야지. 허세는 안 부려. 푸른 하늘.
First Blood.
와, top 개 잘한다. 야, 지금 top 봤냐 지금? 아니 저거를 지금, 와,
바쁘다 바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것 같.
와, 저거 2대1을 이겼다. 2대1을 이기고 대박이네, 대박이야.
난 독보적이라고. 그럼 가세야지. 오늘은 운이 좋군. 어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끝났죠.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빨카를 꺼내서 두 명 다 맞추고 끝났어요, 게임.
바람이 좋게.
이 판은 터졌어.
그럴 것 같군.
빨카 효과 슬로우.
되돌려.
아, 집에 가자 임마.
좋은데.
왜 나를 또 괴롭히려고 하냐. 집에 갈게. 집에 가면 안 되겠다. 지금 집에 가면 6개 이거 다 놓치기 때문에 집에 가지마.
하고 있다. 푸른 하늘.
다 자기 운이야. 파랑이 좋.
자, 그리고 엠비션 선수가 지금 top에 가는 거를 제가 딱 도착하기 직전에 핑을 찍어줘가지고 베스트인 상태로 룰루가 일단은 손해를 봤어요.
어때?
베스트인 상태로. 자, 라인을 이렇게 확실하게 밀어두고 집에 가자.
여유.
확실하게 밀어두고 집에 가서 템 <clears throat> 사올게요. 이것도 잡았네. 이렐리아가 플래시가 없거든요, 지금.
바쁘다 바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았죠, 깔끔하게. <clears throat>
오늘은 운이 좋건.
유튜브에 가셔서 세최미 치시면 골드 카드를 한 번만에 세 번 연속으로 뽑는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거를 보실 분들은 가셔서 보세요.
카드 한 장 골라봐. 바쁘다 바빠. 그럼 카드 해야지. 굵.
그렇죠. 이기고 지는 <clears throat> 야, 솔랭에서 이기고 지는 게 뭐가 중요하냐.
난 독보적이야. 선호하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상대방이 이길 수도 있는 거고, 적이 이길 때도 있는 거고, 롤 게임 자체가 애초에 1대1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기고 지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
여유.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다.
자, 우선은
다 자기 운.
제가 지금 궁이 궁 on 되고 나서 top 쪽에 궁갱을 가서 야스오를 또 풀었네.
학살 중입니다.
그럴 것 같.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군, 파트너.
더블 킬.
회 돌려.
학살 중입니다.
어때? 멋지지?
자, 이렇게 타워 쪽에 있을 때 타워 쪽에 빨카를 쓰시면 룰루가 맞습니다.
그럴 것 같.
룰루가. 이거 판테온이 궁 쓸 것 같은데
바쁘다 바빠.
일단 집에 가자. 지금 조심해야 될 게 판테온이 궁이 on이기 때문에 6렙이 됐어 방금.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와드 사올게요.
좋은데.
처음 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트페로 탈론에 이기는 게 힘드시면 스펠에 탈진을 들어.
아, 어렵나?
탈진. 스펠에 탈진을 드세요. 트페가 라인전이 많이 약한데 그 약한 거를 스펠로 충분히 커버를 칠 수가 있어요. 스펠로.
한돈 올려볼까?
이거 판테온 미드 쪽에 궁 쓸 것 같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카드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독보적이라고.
자, 이러면은 트페가 존나 이득 본 거예요 진짜. 궁 쓰고 갔는데 지금 적 판테온 잡았고 쌍buff 챙겼고 라인은 그대로 6개 또 다 먹고, 룰루가 이러면 할 게 없죠.
카드.
룰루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건 내 차지야.
딜교환도 안 되죠. 도마뱀 AD AD.
어때? 멋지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 아깝다. 마지막에도 골카를 바로 꺼내서 내가 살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 죽었네. 아쉽게. 마지막까지도 집중해가지고 골카를 바로 뽑았는데.
피통 차이가 일단은 낮기 때문에 피가 제가 25%밖에 없어서 아쉽게 졌네요.
오늘은 운이 좋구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특성? 특성은 구형 21.
다 자기 운.
저는 무조건 신드라를 상대하나 르블랑을 상대하나 어떤 챔프를 상대하든지 간에 무조건 구형 21 UT 특성 듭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발.
첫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첫템은 도란링. 제가 UT 특성을 가서도 신드라를 이기는 영상이 있으니까 챌린저에서 신드라만 하는 신드라 장인한테도 트페로 이겼으니까 보실 분들은 방송국 가시면 트페로 신드라 장인 이기는 영상이 있으니까 가셔서 보세요.
해돌. 하고 있다고.
가셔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쁘다 바빠.
민병대? 그냥 이 판은 너무 개발라서 그냥 라인 복귀 빨리 하려고.
해돌.
<laughs> 존나 재밌게 하네.
카드야. 카드 한 장 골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yes! 막타를 깔끔하게 챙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인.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좆될 뻔했다. 네, 다른 mid champ, 다른 mid champ. 아니요. 저는 다른 미드 챔프로는 구형 21 안 들고 트페로만.
다 자기 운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페이기 때문에 UT를 드는 거예요. 어차피 구형 21이나 21 영구나 트페 초반 라인 푸시력은 차이가 없어. 대신에 UT 쪽에 21을 두게 되면
하고 있다고.
특성만으로도 초반에 이속을 플러스 6.5%를 받을 수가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럴 것 같군.
특성 하나로만 쿨감을 10%를 만들 수 있어요. 특성 하나로만.
어때? 멋지지?
롤 인벤에도 제가 트페 공략, UT 트페 공략을 써놨으니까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난 독보적이라.
가셔서.
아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큰일 날 뻔했다.
오늘은 운이 좋군.
자, 큰일 날 뻔했는데 잘 살았고, 이러면 한타 어차피 이겼으니까, 한타를 발랐으니까 저는 그냥 top에 와서 top 정리하면 돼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top CS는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게임이 쭉쭉 터지냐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듀오 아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넥스 듀오구나. 네, 롤 인벤 가시면 여기 챔피언 공략 들어가서 트페 보면 BJ 세계 최고 미드에
어때? 멋지지?
UT 트페란 이게 있으니까 보실 분들은 가셔서 보시고, 이것뿐 아니라 야 있어봐라, 있어봐라. 선데캡?
난 독보적이라고.
선데캡은 진짜 개발라, 정 미드를 개발랐을 때 그냥. 그리고 제 방송국으로 오시면 방송국 오셔서 세최미 경기란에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볼만한 경기들이 많습니다. 세최미 트페 대 룰루, 세최미 트페 대 아리, 세최미 트페 대 오리아나, 세최미 트페 대 챌린저 신드라 장인, 이런 게 볼 게 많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한타 되고 있었네.
그럼 카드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은 운이 좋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내가 지금 시청자들한테 설명해주다가 한타를 졌네, 한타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집중하자, 다시. 다시 집중합시다, 다시. 근데 차이가 이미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지진 않을 거야, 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럴 것 같군.
그렇죠. QW 빠지면 튀었다가 다시 하는 게 좋지, 튀었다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은데.
<laughs>
해돌려. 내 직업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떴어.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지금 야스오가 계속 던지네 있다.
무지 건드리지 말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드에 다 쓰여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쁘다 바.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카드에 다 쓰여있지.
아, 오늘 수술님 자러 가세요. 자, 한타를 개발랐죠, 한타를.
마무리.
서렌 쳐라, 서렌 쳐. 그래, 서렌 잘 쳤어.
승리.
자, <clears throat> 처음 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